안녕하세요. 오늘은 KBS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13회 예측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12회에서는 은오 가족의 비밀이 드러나고 경제적 위기와 감정 갈등이 깊어지면서 시청자들의 기대감도 날로 높아지고 있죠. 이번 13회에서는 그 긴장과 갈등이 더욱 극대화되는 중요한 국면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먼저 핵심 인물인 은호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은호는 밝고 강한 성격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출생 비밀이 점점 드러나며 내면에서는 큰 혼란과 상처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서는 은호가 정체성의 위기에 직면하며 스스로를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결심을 하는 모습이 그려질 것입니다. 그녀의 동생 강호와의 관계도 13회에서 큰 변화를 맞이합니다. 강호는 은호의 출생 비밀을 알게 된 후 충격과 배신감을 느끼지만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결국 가족이라는 끈을 완전히 끊지 못하고 갈등과 화해 사이를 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남매 간의 갈등은 매우 입체적이고 현실적으로 그려져 시청자들의 공감을 자아낼 것입니다. 또한 지혁과 은오, 성재 사이의 감정선은 더욱 복잡해지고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은호와 지혁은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면서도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상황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성재 역시 은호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못해 세 사람 사이의 갈등과 삼각관계가 더욱 첨예해질 전망입니다. 이들의 관계 변화는 앞으로 드라마 전개의 큰 변수가 될 것입니다. 지혁과 아버지 이상철 사이의 갈등도 이번 회에서 중요하게 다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통적인 가치관을 고수하는 이상철과 현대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지혁 사이의 세대 간 갈등은 단순한 부자 갈등을 넘어서 가족 전체의 미래와 방향성에 대한 물음으로 확대될 것입니다. 이번 회에서 두 사람이 어떤 대화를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할지 주목됩니다. 이번 13회는 자리 바꿈이라는 상징적인 장면이 눈에 띄는데요. 단순한 물리적 자리 바꿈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등장인물들의 권력관계, 감정 변화, 그리고 내면의 복잡한 심리가 드러날 예정입니다. 이러한 미묘한 신호들이 시청자로 하여금 각 인물의 속마음을 추측하게 만드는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더불어 중견 배우 이태란이 연기하는 친모의 등장은 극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은호는 자신의 친모를 마주하며 혼란스러워하지만 이 만남이 앞으로 가족관계의 회복 혹은 파국으로 이어질지 기대감과 긴장감이 공존합니다. 이태란 배우의 깊이 있는 연기가 이야기에 무게감을 더할 예정입니다. 스토리 전개와 함께 감정의 소용돌이도 점점 커집니다. 여러 인물 간의 미묘한 신경전과 충돌, 그리고 작은 배려와 화해의 순간들이 엮여 다채로운 인간 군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회차는 사랑, 배신, 가족의 성장 등 복합적인 주제를 입체적으로 담아내며 시청자들의 몰입을 한층 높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3회는 앞으로 이어질 후속 이야기의 전환점으로 작용할 예정입니다. 각 인물들이 내리는 결정과 행동이 앞으로의 플롯 전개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며 이를 통해 드라마는 깊이와 긴장감을 더해갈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이번 회에서 새롭게 드러나는 비밀과 감정 변화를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화려한 날들 13회 예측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예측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